예레미야 십일 장 열여덟 절에서 십이 장 육 절. 시각장애자는 두 부류로 분류할 수가 있습니다. 선천적 시각장애자와 후천적 시각장애자로 말합니다. 태어날 때부터 시각장애자로 태어나는 경우가 있고 후천적 시각장애자는 사고로 인해 실명하는 경우를 뜻하죠. 고 강영우 박사님은 후천적 시각장애자였습니다. 중학생인 때에 축구를 하다 그만 축구공이 눈을 강타해 실명하게 된 케이스입니다. 멀쩡하던 아들이 그만 실명하게 되었으니 본인은 물론 어머니 충격 또한 대단했죠. 수술을 하여 시력 회복을 기대했으나 실패하게 됩니다. 이 소식을 들은 어머니는 스트레스를 받아 그 길로 돌아가시게 되었고 대학을 다니던 누나가 생활 전선에 뛰어들어 독생, 동생들의 생계를 책임지다 그만 과로사로 꽃다운 나이에 세상을 떠나고 동생들은 고아원에 뿔뿔이 흩어지는 참담한 현실에 강영우 이분은 왜, 왜, 왜 하게 됩니다. 이분의 가정은 사 대째 신실하게 믿는 가정이었기 때문입니다. 복을 대대로 받아야 하는데 현실은 마치 가정이 저주를 받아 공중분해된 상황이니 말이죠. 도저히 납득이 가지가 않습니다. 그는 시력 회복을 위해서 최선을 다했음과 동시에 그 마음에는 끝없는 의문이 듭니다. 우리 집이 왜 이렇게 되어야 하는가? 왜 자신은 시각장애자가 되어야 하는가? 죠. 답을 찾지 못해 고뇌하는 삶을 산 그가 비로소 답을 찾았습니다. 어느 날 기독교 방송의 설교 말씀을 들었을 때 그 말씀은 요한복음 구 장 시각장애자를 보고 제자들이 주님께 묻습니다. 자신의 죄 때문입니까? 아님 조상의 죄 때문입니까? 이때 주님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날 그 말씀이 강영우 이분을 사로잡았습니다. 답을 찾게 된 것이죠. 내가 시각장애자가 된 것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이구나 깨달은 그는 공부에 매진하게 되었고 우리나라 최초로 시각장애로서 박사학위를 취득하게 되었습니다. 그의 간증은 절망 속에 소망 없이 살던 시각장애자들로 하여금 주님께 돌아오게 하는 역사가 있었습니다. 그의 시각장애가 수많은 영혼을 주께로 인도하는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난 것이죠. 강 박사님은 자신의 상태에 대만족을 하며 살았다고 합니다. 인생에 끝없는 의문이 있습니다. 그 의문을 하나님 안에서 찾을 때, 말씀 안에서 찾을 때 의문은 사라지고 하나님의 풍성한 은혜를 깨달아 신앙은 한 단계 발전하는 계기가 됩니다.
하나님의 백성이 이 세상에 살면서 의문을 갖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과 현실이 전혀 다르게 전개되는 모습을 볼 때 의문을 품게 됩니다. 말씀과 현실이 일치되어야 하는데 엇박자가 나는 모습에 고뇌하게 된다는 것이죠. 말씀대로 악한 자는 하나님의 징벌을 받아 고통 속에 있어야 하고 말씀대로 사는 선한 하나님의 사람은 복이란 복은 다 누려야 하는데 현실은 그 반대인 경우가 허다하다는 얘기죠. 의인은 무슨 큰 죄라도 지은 양 갖은 고난에 시달리고 악인은 뭘 잘했는지 복이란 복은 다 누리고 그들의 삶은 형통하기만 할 때 의문을 가지게 됩니다. 도대체 이를 어떻게 받아들이며 해석해야 하는지 난감하게 된다는 것이죠. 하나님 백성에게 가장 큰 의문을 갖게 하는 것은 바로 악인의 번성입니다. 악인의 형통이죠. 예레미야도 이런 의문을 품게 됩니다. 십이 장 일 절에 여호와여 내가 주와 쟁변할 때에는 주는 의로우시냐, 의로우시니이다. 그러나 내가 주께 질문하옵나니 악한 자의 길이 형통하며 패역한 자가 다 안락함은 무슨 연고니이까. 시편 칠십삼 편에 보면 시편 기자도 동일한 의문을 갖게 됩니다. 자신은 고난 속에 어려운 삶을 영위하는데 악인은 형통합니다. 건강합니다. 하는 일마다 만사 형통하죠. 그들의 교만은 하늘을 찌르는데도 아무 탈 없이 잘나갑니다. 이런 성경 말씀과 반대되는 현실을 보며 하마터면 신앙의 큰 시험에 빠질 뻔했다고 시편 기자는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는 그 교내 속에 성전의 제사를 드릴 때 성령께서 그를 깨우쳐 주십니다. 그들의 형통이 하나님의 심판이었음을 깨닫게 되었던 것이죠. 그들의 형통은 형통이 아니었던 것입니다. 하나님의 축복으로서의 형통이 아니라 독이 든 형통이었던 것이죠. 그들의 형통 자체가 바로 저주요 심판이었던 것입니다. 로마서 일 장에 하나님의 무서운 심판은 그냥 내버려둔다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 인생을 터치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 자체가 무서운 심판이라는 것입니다. 그들에게는 회개할 기회조차 없는, 없는 심판이 전개되고 있는 꼴이죠. 우리가 인생을 살면서 다양한 의문을 갖게 됩니다. 이 의문을 얼버무릴 것이 아니라 이 문제를 가지고 하나님께 나아가 기도로 아뢰고 또한 말씀에서 답을 찾고자 애쓸 때 진리의 성령께서 때가 되면 진리로 이끄셔서 말씀 안에서 답을 찾게 할 줄 믿습니다. 새로운 하나님의 역사를 우리는 더욱더 깨닫게 되고 신앙은 더욱더 깊어지는 계기가 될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